그 Knocking on Heaven's Door를 제가 가사를 바꿔서 부르는 버전이 있어요.
네. 네, 네.
지금도 난 기억해, 항상 있던 자리에 내게 미소 보이며 환하게 웃던 너. Knock knock knocking on heaven's door. Knock knock knocking on heaven's door. 싱어송라이터 요아라고 하고요. 제가 어느 곳에서 노래를 하든지 만나게 되면 반갑게 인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요. 용인시민방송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떡하죠? 라는 노래고요. 이별한 사람이 이제 상대방을 잊지 못해서 이제 힘들어하는 마음을 좀 표현해 본 노래예요.
이거 만드실 당시에 진짜 이별을 하시거나 뭐 이런 에피소드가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이 노래는 그냥 영화 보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와, 그렇구나.
용인 버스킹은 2012년도부터 시작해서 용인 세계구청 주요 거점 지역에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여러 장르 형태로 거리 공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거리에서 공연을 하는 아티스트라고 해서 거리 아티스트, 또 그거를 용인 버스킨이라고 명칭을 만들어서 이제 부르는 거죠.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처음에는 제가 조금 부끄럼도 좀 많이 타고, 그래서 UCC를 통해서 이제 제가 만든 자작곡들을 이렇게 발표를 하다가, 아, 이거를 좀 가지고 버스킹을 좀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UCC. 회사원이셨다고.
학교를 졸업하고 한 4년 반 정도 회사 생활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아, 이제 좀 더 시간이 더 미뤄지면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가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전업이 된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어떠세요? 잘했다?
아직 뭐 후회되지는 않습니다.
공연을 1년에 몇 번 정도 하시죠?
3년까지는 한 1년에 한 140회에서 160회 사이를 많이 했어요.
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 조금씩 줄여나간 게 평균 한 100회에서 120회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 네. 기억에 남는 그런 관객분들이 있으세요?
제가 이제 공연 일정이 있으면 제 페이스북 페이지에다가 이렇게 일정 올려놓는데, 그걸 보고 오셔서 이제 음료수랑 이제 메시지랑 같이 지난번에 어디서 뵀는데 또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라고.
네네네네. 와. 여자분?
이제 아줌마, 애기랑 같이 오셔서, 네, 재밌는 경우도 많아요.
<laughs> 네.
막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길 물어보시는 어른들도 계시고, 네.
네네. 네. <laughs> 아, 정말요?
지하철 같은 경우는 이제 환승이 좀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 여쭤보세요, 저한테.
길 물어보시면 이렇게 노래하다가 절로 가시면 된다 이렇게 하시고, <laughs> 네.
네. 3번 출구 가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노래하시고.
네.
<laughs> 어떤 부분에서 제일 좋은 것 같으세요?
개인의 삶을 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좀 더 행복해졌어요. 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어 하는 일을 하면서 목표도 매년 생기게 되면 되고요.
비수기도 있고 성수기도 있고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공연이 없을 때는 어떻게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보통 이 시즌에는 아르바이트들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어떤 아르바이트들을?
물류센터 일도 하기도 하고 그때그때마다 이제 시간이 좀 잘 맞는 아르바이트들을 조금 구해서 하고 있어요.
아니, 그 노래하는 그 아름다운 목소리, <laughs> 이 예쁜 손으로 이게 물류센터 이 일을 하신다는 말씀이세요?
생활비를 또 많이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슬프구나.
이게 또 <laughs> 원래 본명이 요아이신 거예요?
요아는 제 활동명이고요. 본명은 정용채라고 합니다. 네, 제가 20대 초반 때 그때는 결혼을 좀 일찍 할 줄 알고 이제 아이 이름을 좀 미리 졌었어요.
네. <laughs>
예쁠 요의 아이아자라고 해서 예쁜 아이라고 지었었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하면서 활동명이 좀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름을 할까 하다가 미래의 아이의 이름을 내가 먼저 가져다 쓰면 내가 활동할 때 나쁜 짓은 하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이름을 제가 먼저 이제 갖다 쓰고 있습니다.
와, 앞으로 혹시 계획을 따로 갖고 계신 게 있으시다면?
이렇게 버스킹 혹은 실내 공연을 통해서 많은 분들하고 만나는 게 소원이자 계획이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음원을 내는 것도 계획에 있습니다.